예, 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푸바오 데일리입니다. 오픈할 때 온도는 19도였고요. 최고 온도는 거의 폐원할 때 29도를 찍었고, 폐원할 때 그대로 29도로 마무리했습니다. 9시 4분, 다른 날보다 조금 일찍 시작한 아침이고요. 입장에서 들어가자마자 관람을 시작했고 오늘 초밥도 없었기 때문에 오전 영상도 비교적 많고 오후 영상도 많고 전체적으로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 길어졌어요. 각오하시고 <laughs> 바쁘신 분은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은 스마트폰 화면을 길게 계속 누르시면 2배속으로 보실 수 있고요. 계속 누르고 계시면 남들보다 2배 빨리 푸바오를 보실 수 있고, 저는 시청 시간이 줄어드니까 슬퍼지는 두 가지 효과가 <laughs> 있습니다. 푸바오는 이렇게 아침을 산책으로 시작했고요. 이틀 연속인가요? 지금 아침에 먹지 않고 산책으로 시작하는 모습이 최근에 푸바오의 죽순하고 대나무가 바뀌고 있죠. 대잎도 바뀌고 있는 것 같고요. 계절이 바뀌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적응하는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거의 이 말하면서 푸바오 데일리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선무당이 되기가 쉽고 모르는 부분도 자꾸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9시 15분 얼음 위에 있는 푸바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말하는 거를 조심해야겠다. 더 조심해야겠다. 안 하려고 계속 노력해왔지만 그런 부분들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건 뭐 크기로 보나 완벽한 사각의 모양으로 보나 새 얼음인데 앵커도 이틀 연속 오전 9시 때 얼음을 놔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음을 갖고 노는 푸바오의 모습 귀여우니까 잠깐 보고 가실게요. 계속 설빙을 제작하죠. 계속 편집해가지고 올해 총 23번째 지급되는 얼음이고요. 7월 15일 날 처음 얼음 지급이 됐으니까 그날 이후 8월 11일까지 28일 동안 23번.
5번 안 나온 거죠. 예, 5번 안 나왔는데 제 기억에는 그 5번의 기간 동안에 비 오는 날도 있었고, 예, 23도로 이렇게 시원한 날도 있었는데 더운데 얼음이 안 나왔던 날은 제 기억에 하루였던 것 같아요. 7월 30일 날 34도 찍은 날 얼음이 안 나온 날이 있었겠죠. 그 외에는 뭐 얼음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물론 첫 얼음이 나온 시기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늦었지만, 예, 이제 당연히 얼음을 꾸준히 제공하는 것이 루틴이 된 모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밀려가는 얼음. 예, 돌 쪽에 멈췄어요. 예. 이런 식으로 노력하는 모습이 있다면 내년에는 좀 더 좋은 모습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하게 됩니다. 예, 걸어갈 때 잠깐 모습 보시죠. 왼쪽 다리, 예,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도 보시면 8월 3일 영상 보시면, 예, 두 개 한번 비교해서 보시죠. 예, 확실히 특히 아래쪽으로 많이 번졌다는 느낌이 있고 위쪽은 좀 눌렸다거나 퍼졌을 수 있다고 봐도 왼다리 아래쪽은 상당히 많이 번진 모습이고요. 오른쪽 발꿈치 있는 부분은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 예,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왼쪽 다리 쪽이 조금 넓어진 뒷부분이, 예, 느낌은 있습니다. 푸바오는 계속 청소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고요. 아침에 비가 오락가락 했었기 때문에 푸바오도 오락가락 하는 모습입니다. 아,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좀 산책하는 모습 보실게요. 대줄기를 먹어보려고 하는 푸바오인데 댄잎을, 예, 먹어보려고 하는 푸바오인데 썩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고요. 예, 대줄기를 다시 잡아드는 푸바오, 완전히 바뀐 대줄기 종류조, 예, 자죽이 아니고, 예, 녹색이 완연한 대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잠시 먹었어요. 예, 극소량의 대줄기를 먹었고요. 많이 먹진 않았고요. 예, 청소를 기다리면서 뒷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K 약수터 체조, 예, 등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푸바오의 모습이고, 평상에도 잠깐 올라왔어요. 이때 시간이 지금 다 보시는 시간이, 예, 청소 끝나기 전, 그러니까 10시 전 모습이에요.
오늘 좀 푸덕이가 적게 왔기 때문에 한번 쓱 관객의 수를 살펴보고 가산에 올라갑니다. 저 다리 부분이 보일 때마다 걸리는 건 사실이죠. 지금 제일 심한 게 왼쪽 뒷다리예요. 퍼져나가고 있고, 상당히 잠시 차찬발하면서 들어간 게 9시 55분. 거의 1시간 가까운 산책을 했고요. 내실에 들어간 시간이 9시 55분, 그리고 사육사님 쪽으로 이동했다가 비 맞았기 때문인지 몸도 좀 털어내고요. 네, 청소하는 사육사님의 모습. 요건 누군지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특징 잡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웃는 얼굴로 죽순을 가지고 나오는 셰칭양 사육사님. 두 가지 종류죠. 어제 오늘 죽순 얘기가 많았었고, 여기저기서 공부들을 워낙 진짜 이건 거의 푸덕이 박사, 판다 박사님들이 다들 <laughs> 돼가고 계시기 때문에, 하루 늦게 푸바오 데일리 하니까 제가 찾지 않아도 <laughs> 다들 찾아주시는 편안함이 있고요. 티엔롱이라는 죽순이죠. 예전에 먹던 고등어 죽순에서 티엔롱이라는 죽순하고 또 하나 바뀌었죠. 엊그제부터 나오고 있는 요 좀 길고 초록빛인 푸바오가 그래도 잘 먹고 있는, 10시 30분입니다. <laughs> 네. 요거는 그저께부터 나오는 그 찌엔 주순이라고 하는, 화살 죽순, 찌엔이 화살이니까, 어제에 이어서 잘 먹고 있고, 요거는 그런대로 잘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적응하는 시간이 있겠죠. 철에 따라서 푸바오도 자연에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죽순 제철이 지나가고 있다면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놔주는 게 오전에 따로 오후에 따로 주는 경우는 있었던 것 같은데, 오전에 이거 오후에 이거. 근데 오전에 두 종류 오후에 두 종류 이렇게 주는 거는 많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껍질을 야무지게 벗겨서 예, 새로 받은 죽순을 열심히 껍질 벗겨서 먹고 있는 푸바오고요. 요 티엔롱이라는 죽순의 꼬다리 부분은 그래도 먹는 것 같아요. 예. 티엔이 그 한국어로 하면 첨자인데 <laughs> 예, 한문 선생님의 손자가, 예, 이게 그 혀설변에다가, 예, 우리가 감미료 할 때 감자, 예, 달다는 거, 혀가 아주 달 정도로, 예, 달달한, 예. <laughs> 예, 근데 푸바오는 썩 좋아하지는 않는, 예, 한국에선 잘 안 쓰는 한자 뭐 이 중에 하나죠. 한국은 그냥, 예, 감자 쓰니까. 예. 약간 그냥 보기에도 보통 죽순보단 좀 꽉 차 있고 약간 콜라비 같은 느낌이 드는 죽순 반쯤 먹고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놓는 모습이고요. 예, 또 다른 새 죽순 역시 먹지 않습니다. 패대기까지는 아니고 슬쩍 치워놓는 푸바오의 모습. 바뀌는 죽순철에 빨리 적응하길 바라고요. 살짝 찻잔발 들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대줄기 먹고 있습니다. 10시 조금, 가스불. <laughs> 네, 가스불은 정말 귀여운 것 같은데 오늘은 확실히 가스불을, 예, 다시 생각해봐도 안 끈 것 같죠? <laughs> 큰일 났어요. 이거 가스불 안 껐어. 예, 그래서 푸바오는 계속 가스불을 검사하면서 대줄기를 먹고 있고요. 거의 계속 이어지는 장면이에요. 10시 한 후반부, 예, 거의 11시가 다 돼가는 시간대에 대줄기 먹고 있는 오전의 모습입니다. 대줄기는 이제 뭐 여전히 잘 그런 대로 먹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새로운 먹거리에 적응하는 것도 이제 계절을 넘어가는 하나의 방법이겠죠. 아유, 이쁘게도 생긴 푸바오.
어제 오늘 뭐 우리 저도 그렇지만 예, 썩 편한 마음은 아니죠. 예, 루이후이가 이거 녹음하는 기준으로 오늘이 마지막인데 아이바오하고 떨어지는 날이기 때문에 뭐 알지만 마음이 뭐 편하지는 않으실 테고 떨어지는 자체로도 슬프지만 그 다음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들 그러시는 것 같아요. 예. 예, 푸바오 내실에인데 한 번만 잘라 가려다가 예, 대줄기 먹는 거 한 번만. 예, 급여에 되는 대줄기 길이도 마디간 간격도 자죽보다 확실히 길어졌죠. 예, 새로운 줄기를 11시 푸바오는 가산에 올라왔고요. 이렇게 오전을 마무리하는데 지금 발 긁는 장면, 예, 이 장면은 가산에서 반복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좀 비교를 해보면 털 보시죠. 예, 한 번 더 보실게요. 예, 다시 한번 돌리고 있는데 아까 뒷발하고는 좀 달리 예, 뒷발 조금 많이 안 좋아졌는데 8월 4일 영상 보시면 큰 차이가 없다거나 오히려 조금 더 나아진 것도 같은 예, 옆발, 예, 왼쪽 옆은 크게 나빠지지는 않은 모습이고요. 왼쪽 뒤는 확실히 좀 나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오후의 첫 장면이고요. 워터 먹고 있는 푸바오. 여기서 또 한번 전신으로 한번 잠깐 보실게요. 예, 오른쪽 어깨가 조금 들썩 하고요. 맛있게 먹는데 또 들썩들썩 하고 있죠. 예, 이거 정말 오래 지켜본 부분이긴 한데 예. 저도 영상에서 이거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한데 예. 푸바오한테만 뭐 나타나는 문제도 아니고 판월에서도 이런 것들이 보였다고들 하시기도 하고 예. 우리는 한번 큰일을 겪었으니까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요거는 아주 생소한 현상은 아니다. 요렇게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말을 안 하는 유튜브를 했어야 된다는 생각 요즘에 진짜 많이 하거든요. 예.
전 이렇게 포커스가 잠깐 나간 그 짭천이와 짭천이한테 햇볕이 쫙 내리쬐는 이 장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안에서 먹고 있는 푸바오 죽순하고 대줄기 먹고 있고요. 오후 1시 좀 넘은 시간대의 모습입니다. 말이라는 게 결국 상황에 따라서 일관성을 유지하기도 쉽지 않고 모든 상황을 제가 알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하는 유튜브를 안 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예. 잠깐 나와서 얼음 위에서 잠을 잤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뭐 판단하거나 이런 생각은 조금 입 밖으로 덜 내는 쪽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예. 한 조각은 깔고, 예, 한 조각은 옆에 있는, 예, 얼음에 기대서 자는 것 같은 모습이고요. 또 얼음 위에 앉아서 하늘을 보기도 하는 푸바오. 예, 얼음에 앉은 건지 정확히는 사실 모르겠네요. 예. 음성을 아예 빼고 자막도 빼면 보실래나? 시간만 나오면. 예, 2시 20분. 예, 잠을 자는 푸바오고요. 한 1시간 반 정도 잠을 잤다고 해요. 이쁘죠? 진짜. 예, 어떤 모습을 봐도 이쁜 푸바오. 3시 40분 마지막 청소 타임에 나온 셰칭양 사육사님과 양 사육사님입니다. 청소하고 계시고요. 지금 보시면 똑같이 검정 바지지만 셰칭양 사육사님은 아디다스 검정 바지고요. 예. <laughs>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안쪽에, 예, 두 분의 사육사님을 안쪽에서 행동할 때 구분하시기 편하게, 예, 아디다스 바지 입고 있는 셰칭양 사육사님, 그 뒤쪽에 꼼꼼하게 청소하시는 양 사육사님. 예, 그리고 역시나 푸바오 표정 한번 체크하면서 나와서 또 두 가지 죽순을 오전과 같이 놓고 있어요. 예, 저는 이제 이게 테스트하는 느낌이라는 게 드는 게, 그러니까 철이 바뀔 때 죽순 두 가지를 놓는 거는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전에 이거 줬다가 오후에 이거 줬다가 한 적은 있는데, 오전에 두 가지, 오후에 두 가지 요렇게 하는 거는 이제 공급업체가 바뀌었으니까 주는 대로 먹어라 이게 아니라 마음에 드는 죽순이 뭔지 좀 찾아보자, 같이, 예, 푸바오와 함께 같이 관찰하자 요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왜냐면 오전에 이거, 오후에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오전에는 푸바오의 식욕이 어땠을지 모르고, 오후에 푸바오가 어떤 걸 먹고 싶었을지 모르는 거니까 동시에 이렇게 두 가지를 놓음으로써 푸바오가 선호하는 죽순이 뭔지 좀 알게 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섬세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오후에는 요 텐농 죽순을 두 개 가지고 왔기 때문에 껍질을 뜨끈 떠 먹고 있고요. 그래도 꼬다리 부분도 좀 거의 끝까지 먹으려 확실히 먹고는 있는데 이것도 뭐 옛날에 <laughs> 또 던지죠. <laughs> 끝까지 먹진 않고, 그리고 버려버리는 요 죽순은 푸바오랑 안 맞는 걸로 <laughs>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살죽 손에 잡아들고 얘는 어느 정도 먹었어요. 제가 편집하긴 했는데 완죽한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두 가지 종류 중에는 얘를 조금 더 먹는 푸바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본인도 좋아하는 죽순이 하루아침에 끊기면 본판도 아쉽겠죠. 오늘 그 셰칭양 사육사님이 스프레이통 같은 걸 들고 다니는 모습도 있었는데 그 장면은 못 찍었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고요. 뭔가 치료에 쓰는 물건이 아니었을까 하는 추측을 하게 되는 거죠. 수의사가 아니어도 그 정도 뿌리는 정도는 할 수 있을 테니까 쉽게 낫는 건 아닐 테지만 빨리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양사육사님 오늘도 <laughs> 여기저기서 논란을 1도 타격감이 없는 푸바오. 저는 예전부터 이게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왜 옛날엔 이랬고 지금은 이랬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태도는 마음에서 나온다, 요런 생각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요 정도를 놓는 것이 나쁜 태도인지 저는 진짜 모르겠거든요. <laughs> 양사육사님이 제가 기지에서 많이 봤던 모습, 푸바오가 막 극대노했을 때 옆에서 챙겨주는 모습, 예, 이런 거 많이 봤었기 때문에 기지 있을 때 얘기도 몇 번, 예, 드려본 적이 있고, 그렇게 나이 드신 분은 아니에요. 예, 머리 때문에 <laughs> 실제로 바로 앞에서 얘기해 보면, 예, 저는 40대 초반, 이것도 억울하실래나? 예, 40대 극초반의 느낌이고, 예, 지금 보시면은, 예, 바지, 예, 아디다스가 없는 바지로 죽순을 이렇게 던져 놓는 모습인데 툭 놓는 거죠, 던진다기보다. 근데 실제로 푸바오하고 거리 차이도 있고 결정적으로 푸바오가 아무 관심이 없거든요. 예, 놀라지 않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아디다스 바지 입고 댄잎 가져오는 셰칭양 사육사님 모습입니다. 요 댄잎은 여전히, 예, 좀 넓어 보이네요. 예, 그래서 뭐 그때는 맞고 지금은 다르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푸바오의 행동이 놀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저런 걸 던졌을 때 밖으로 뛰쳐나온다든가 기겁을 한다든가 하는 모습이 전혀 없으니까, 사실 지금 푸바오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뭐 다른 곳으로 옮겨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선수핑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떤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선수핑에 있는 동안 푸바오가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는 데는 이견이 없으실 거 아니에요. 예. 푸바오가 선수핑에 있는 동안 너무너무 힘들게 지내서 그걸 바탕으로 푸바오가 밖으로 나오는 동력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예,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4시 25분 <laughs> 얘기하다가 시간만 나오면 시간을 얘기하는, 예, 그래서 궁극적으로 바라는 게 뭐든 간에 이 작은 동작, 큰 의미 없는, 푸바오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동작에 의미를 부여해서 계속해서 잡돌이, 어떤 한 사람을 잡돌이하는 게 저는, 예, 올바른 생각이라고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푸바오가 여기에 놀라서 뛰쳐나오고 난리가 나면은 피하고, 예, 그러면 뭐 그렇지만, 얼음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그 공장 얼음을 떼 보니까 올해 처음으로 기지가 생각보다 밤이 지났는데도 녹지 않고 있고, 예, 그 다음 날 아침까지 남아있는 걸 보니까 아, 얼음을 좀 일찍 줘도 되겠구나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오전에도 얼음을 놔보기도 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처음 해보는 부분들이 있다. 예, 그러면서 배워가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조금은 여유를 두고 기지도 변화할 수 있게 한번 좀 보자. 예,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예, 그와 별개로, 예, 다리 치료라든가, 예, 필요한 것들 나무라든가, 예, 나무에 올라갈 수 있게 해준다든가. 물론 그때 계속 말씀드렸지만 나무에 올라는 가요. 예, 껍질이 다 벗겨지면 올라가거든요. 올라는 가겠지만, 예, 좀 더 편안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었으면 좋겠고요. 예, 눕는 푸바오. 예, 4시 30분이고요. 이때부터 푸바오는 가산에서 잠을 잤다고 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얘기하다 만 것 같은데 멀리 안 갑니다. 들어가십시오.